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지난번에 제가 샘플 영상을 보여드렸는데요. 오늘 작업할 내용은 낙엽이 쌓이는 영상 혹은 눈이 쌓이는 영상이 되겠습니다. 일단 샘플 영상부터 먼저 보시겠습니다. 현재 영상이 진행이 되고 있는 상태에서 보시면은 이쪽 부분에다가 지금 아마 낙엽이 쌓이는 그런 영상이 될 것입니다. 지금 보다시피 이렇게 낙엽이 쌓이고 있지요. 이러한 영상을 만드는 데는 에펙이 필요한데, 에펙에서 또 보면은 레드 자이언트사의 RG 트래코더라고 하는 플러그인이 설치가 되어 있어야 합니다. 일단은 에펙을 켜 가지고 한번 작업을 하도록 해 보겠습니다. 원래 이 영상은 좀 여러가지 제약이 많기 때문에 제가 처음에 강의를 하지 않으려고 하다가 그래도 좀 기다리신 분이 있다 싶어서 한번 강의를 갖다가 진행을 합니다. 일단 New Composition 하셔가지고 1920에 1080, frame rate 29.97, 그리고 59.28, 60초짜리죠. 1분짜리 영상을 갖다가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이제 composition을 세팅하겠습니다. 오케이. 그리고 레이어를 하나 추가하겠습니다. Layer, New, Solid. 이 레이어는 이제 우리가 낙엽을 받을 어떤 이제 바탕 플로어죠. 이제 그런 식으로 사용할 것입니다. 이름을 갖다가 이제 바닥이라고 제가 일단 지어 주겠습니다. 구분하기 쉽게끔 하는 것입니다. 이름 안 지어 주셔도 관계는 없습니다. 오케이 하시고요. 그리고 이제 3D layer 다 체크를 해 주셔야 되는데, 3D layer는 딴 부분이 아니고 이 부분이죠. 이 부분. 이게 다 체크를 해 주시게 되면은 3D layer가 됩니다. 체크를 이렇게 해주시고요. 체크를 해주시게 되면 이렇게 이제 녹색 표시와 빨간 표시 이런 식으로 나타나게 되는데, 여기서 우리가 이제 바닥이 선택된 상태에서 단축키 R을 누르시게 되면은 이제 R에 관계된 부분이 X, Y, Z가 다 나옵니다. 여기서 X 부분만 90으로 바꿔주시고 엔터키를 치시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일자로 딱 보이는 형태가 됩니다. 이제 이렇게 보였을 때는 이제 조금 납득하기 힘들겠지만은, 일단 여기서 우리가 다시 바닥을 선택하시고 포지션을 선택하신 후에 이 Y축을 갖다가 밑으로 이렇게 쭉 드래그 해 보시면은 저 밑으로 이렇게 내려옵니다. 이 부분이 지금 우리가 이제 앞으로 낙엽이 떨어지는 부분이 쌓이는 그런 영역이 될 것입니다. 일단 이렇게 해주시고요. 눈을 끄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새로운 레이어를 하나 추가하겠습니다. Layer, New, Solid. 여기는 제가 이제 particle이라고 하는 이펙트를 넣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름을 갖다가 particle로 해주겠습니다. 이렇게 particle로 하셔가지고 오케이. 그런 후에 이제 effect preset에서 이제 particle을 검색해서 넣어 주셔야 됩니다. Particle이라고 치면은 이렇게 particle이 올라오죠. 이렇게 드래그 해주시면은 이렇게 particle이 올라오게 됩니다. 여기서 이제 emitter라고 하는 부분을 눌러보시면요. 제가 앞에도 한번 강좌할 때 설명을 드렸는데, 이 이제 particle 초라고 하는 이 부분은 1초에 몇 개의 particle이 만들어지느냐, 즉 떨어지는 낙엽의 개수를 갖다가 의미합니다. 저는 이것을 갖다가 100에서 10으로 바꿔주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내려오셔가지고 이 이제 보면은 타입이 있는데 emit type point로 되어 있죠. 이 포인트라는 것은 이렇게 한 점에서 이렇게 particle이 발생하는 것을 말하는데, 이걸 갖다가 박스, 즉 상자죠. 이런 상자로 만들어 주겠습니다. 이런 상자의 크기를 갖다가 제가 조정 좀 해주겠는데요. 쭉 밑으로 내려오시면은 emit size가 있습니다. Emit size. 이 부분입니다. 현재 보시면 이제 XYZ 링크가 되어 있습니다. 링크가 되어 있단 말은 세 개가 같이 움직인다는 뜻이죠. 이걸 링크를 갖다 하지 않는 쪽 밑으로 선택해서 풀어주시면요, X, Y, Z 이렇게 각각 풀리게 되고요. 또 이제 이 플러그인이 갖다 13버전 사용하고 계신 분은 처음부터 이렇게 나와 있을 겁니다. 일단 가로 크기를 갖다가 1920으로 바꿔줍니다. 그리고 세로 Y는 그대로 놔두고요. Z 부분만 50으로 이렇게 줄여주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particle이 이제 보이지 않게끔 위로 올려주겠습니다. 이 포지션입니다. 포지션. 포지션은 여기 있습니다. 이 포지션 Y 부분을 갖다 올려줄 것입니다. 이렇게 쭉 드래그를 해보시면 이렇게 위로 올라가는 거 보이죠? 이걸 갖다가 마이너스 한 300 정도 이렇게 좀 하면 보이지 않지요. 일단 이 상태로 두겠습니다. 이제 그리고 이제 쭉 내려오시게 되면은 밑에 보면 이제 particle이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걸 한번 열어보죠. Particle입니다. 여기서 보면 life 이제 초라고 되어 있는데, 이 부분이 낙엽이 이제 쌓이는 양을 결정을 합니다. 이거는 원래 수명인데 particle이 생성되어 가지고 이제 몇 초 만에 사라지느냐 하는 그런 쪽으로 내용이 되겠습니다. 이 내용을 갖다가 우리가 이제 시간을 길게 주게 되면은 아까 우리가 만들어놨던 이제 바닥에 쌓이는 양이 이제 수명이 길어지기 때문에 많이 쌓이게 되고, 이 시간을 또 줄이게 되면은 바닥에 쌓이는 양이 줄어듭니다. 일단 요걸 갖다가 한 10 정도로 해볼게요. 이제 그리고 이제 사이즈가 좀 55도 있죠. 이 사이즈를 갖다가 이렇게 좀 키워주시고 지금 키워주셔도 됩니다. 뒤에 어차피 또 변형이 될 것이니까 일단 대충 눈에 잘 보이게끔 하겠습니다. 그리고 사이즈가 지금 이제 있을 때 이 랜덤 프로가 있습니다. 이 사이즈 랜덤 프로에다가 우리가 이렇게 이제 데이터를 주시게 되면은 일정한 크기로 나타나는 것이 아니고 랜덤한 크기가 이제 포함돼서 나타나기 때문에 이제 어떤 변형을 줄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밑에는 opacity는 투명도라고 그랬죠. 제가 한 90% 정도 주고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그 밑에 있는 opacity 이제 요거 갖다가 우리가 이제 랜덤 프로 갖다가 올려주시게 되면은 나타나는 것마다 똑같은 투명도가 아니고 이렇게 투명도가 각각 이제 제각기 다르게 나타나게 되기 때문에 조금 더 자연스럽습니다. 자, 이렇게 해주시고요. 다음에 조금 내려오시고 이제 physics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 physics는 제가 전에 한번 설명드렸죠. 물리적인 부분을 말씀하는 거라 했는데, 여태까지 우리는 이 physics를 가지고 이제 어떤 모델을 사용했느냐 그러면요, 에어 모델을 사용했습니다. 이 에어란 것 자체가 보면 공기를 말하죠. 공기. 공기란 것은 자유롭게 이제 공중을 떠다니고 있고, 거기에 있어서 바람의 영향도 우리가 줄 수가 있고 로테이션도 줄 수가 있고 여러 가지 영향을 다 줄 수가 있는데, 이번에 사용할 부분은 에어가 아니고 눌려보시면은 바운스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 바운스 부분을 선택을 해 주겠습니다. 이 바운스 부분은 어떤 내용이냐 그러면요, 우리가 이제 작업을 하실 때 보시면은 이런 내용이 있어요. 어떤 높은 지점에서 물체가 이렇게 떨어지게 되면은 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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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 이런 식으로 튀어나가는 부분, 이걸 갖다가 바운스라 그럽니다. 그래, 그런 부분으로 이제 하겠다는 뜻이겠죠. 이 바운스가 되기 때문에 아까 밑에 바닥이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제가 아까 바닥을 만들어 준 것입니다. 그 다음에 그 밑에 보면 이제 그래비티, 제가 전에 이걸 갖다가 중력이라고 말씀드렸죠. 이 중력 부분을 갖다 이렇게 올려주시게 되면은 이것은 이제 떨어지는 속도가 결정이 됩니다. 한번 볼까요? 이렇게 이제 이런 정도의 속도로 떨어진다, 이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일단은 이제 이래 놓고요. 우리가 이제 작업해야 될 부분은 이제 낙엽을 가지고 작업해야 되겠죠. 그래서 일단 프로젝트 탭에 가셔가지고 필요한 것을 몇 가지 불러오겠습니다. 더블 클릭 하신 후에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앞에 사용했던 그대로 낙엽길이라든가 이런 이미지, 곡선 물결판, 그리고 낙엽 등 뭐 필요한 소스 몇 가지 불러오겠습니다. 이렇게 불러오셔가지고 곡선 물결판과 낙엽길 JPG, 낙엽길 PNG 이렇게 세 개를 갖다가 일단 밑으로 갖다 놓겠습니다. 이렇게 밑으로 갖다 놓고요. 순서를 갖다가 곡선 물결판 위에 놓고 낙엽길 PNG 파일, 낙엽길 JPG 파일로 이렇게 순서를 놓겠습니다. 낙엽길 이제 PNG 파일이라는 것은 보시면 아시겠지만 흔들리면 안 되는 부분을 지어준 것이죠. 지금 하고 있는 작업은 물결 영상을 만드는 작업입니다. 그래서 낙엽길 PNG를 선택하시고 단축키로서 P를 눌러주시게 되면 포지션이 나오는데 현재 Y축에 540이 되어 있습니다. 539로 바꾸어 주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보시면은 우리가 이제 이 부분이 되어 있습니다. Track matte죠. 이 track matte 부분을 갖다가 눌리셔 가지고 Luma matte 곡선 물결판으로 바꿔주겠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자체가 보면 물결 형상이 되는데요. 일단 요 세 개를 갖다 동시에 선택해 가지고 하나의 pre-comp 시켜서 하나 묶어 두겠습니다. Pre-comp 하셔 가지고 배경으로 이름 줄게요. 배경. 그러면 이제 배경 영상이 되었죠. 다음에 지금 다 떨어지고 있는 부분이 이런 식으로 흰 부분이 떨어진 것이 아니고 낙엽이 떨어져야 되겠죠. 그래서 사용할 낙엽을 하나 가져오겠습니다. 이런 낙엽을 하나 가져왔습니다. 이제 보이지 않지요? 자, 그렇게 보면 보일 것입니다. 자, 이런 낙엽이 하나 보이는데, 이런 낙엽을 가지고 선택하신 후에 마우스 우클릭 하셔가지고 pre-comp를 시켜줍니다. Pre-comp를 시켜주실 때 이름을 갖다가 낙엽이라고 지어주시고요. 중요한 점은 이제 두 번째, 첫 번째로 좀 기본 체크되어 있는데 두 번째 다 체크를 해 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OK를 해 주셔야 됩니다. 그런 후에 낙엽에 눈을 끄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이제 낙엽과 바닥 눈이 꺼진 상태고 배경하고 particle만 눈이 켜진 상태죠. 이 particle을 선택하시고요. 여기 위에서 보면 Effect 컨트롤 해가지고 particle이 있습니다. 여기서 아까 저희들이 이제 작업을 해주시면서 이 particle에 대해서 이제 낙엽을 바꿔주기 위한 작업을 하겠습니다. 현재 보면은 이제 particle type입니다. Particle type 이쪽 부분입니다.
자, 이쪽 부분 보면 좀 sphere 되어 있는데 이걸 눌리셔 가지고 spline, 이 spline로 바꿔줍니다. 이 spline 바꿔주시게 되면 이렇게 텍스처가 활성화되는데, 텍스처를 위로 여시고 난 다음에 이 레이어에서 none인데 낙엽으로 바꿔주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질문이 나올 거예요. 확인해 주시고 한 번 더 질문이 나오는데 또 확인을 해 줍니다. 그리고 이제 플레이를 해 보시면요, 이번에는 이제 낙엽이 이제 이렇게 떨어진 것이 보일 것입니다. 낙엽이 좀 떨어지고 있는데 사이즈가 너무 작은 것 같아요. 자, 여기서 사이즈를 키워 보겠습니다. 자, 낙엽이 떨어진 좀 사이즈가 좀 커졌죠? 조금 더 키워 볼까요? 자, 이런 식으로 맞췄고요. 떨어지고 이제 지금 사이즈 남고 있죠? 이 사이즈 위에, 사이 그런 부분은 아까 제가 여기서 우리가 밸런스, 자, 바운스라는 부분을 아까 이 설정을 했었지요. 이쪽에 보시면은 자, physics 안에 바운스로 설정한 부분이 있고, 그 밑에 보시면 바운스에 대한 옵션이 있습니다. 이 부분을 눌리셔 가지고요, 보시면은 옵션이 맞는데 가장 위에 보면 플로어 레이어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 플로어 레이어라는 것 자체가 바닥이죠. 바닥. 바닥은 어떤 레이어를 사용할 것인가 하는 질문인데, 이 부분에서 바닥으로 제가 잡아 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바닥으로 잡아주는 순간에 뭔가 여기서 이제 쌓이는 부분이 생기고 밑에 통통통 치는 부분이 생기죠. 이 부분이 아까 제가 말씀드린 이제 바운스 부분에 대한 옵션인데, 여기서 보시면 바운스 옵션에서 이거 55 되는데 제로 주겠습니다. 제로 주게 되면 이제 튕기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제 슬라이드도 80 돼 있는데 이건 옆으로 이동하는 부분을 말합니다. 그것도 제로 주겠습니다. 자, 이제 이렇게 되게 되면은 이렇게 쭉 쌓이는 부분이 생기겠죠. 자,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지만은 우리가 이제 그래비티란 이 부분이 중력 부분을 말한다고 얘기했습니다. 이 부분을 갖다가 440을 100으로 맞춰주면 이렇게 조금 이제 떨어지는 부분이 속도가 이렇게 좀 늦어집니다. 그러면서 이제 제가 여기서 로테이션을 조금 주시면 좀 더 자연스러울 것 같습니다. 근데 이 로테이션을 주는 부분은요, 우리가 이기도 보면 로테이션 주는 부분이 있고요. 이게 다 있는데, 기본적으로 봤을 때 우리가 로테이션을 주는 부분은 파티클에서 줘야 합니다. 이 파티클이란 부분이 어디냐 그러면 여기 있네요. 이 파티클에 보시면 로테이션 부분이 있습니다.
이걸 열어보시면요, 여러 가지 옵션이 있는데 이걸 옆으로 조금 옮겨 보시면은 이제 항목들이 다시 보이죠. 이렇게 로테이션 랜덤 부분 갖다 100% 바꿔주겠습니다. 그러면 떨어지면서 정상적으로 떨어지지 않고 어느 정도 랜덤하게 회전을 먹으면서 이제 떨어진 것이 보입니다. 자, 이렇게 하면 기본적인 영상은 완성이 되었습니다. 조금 더 자연스럽게 하기 위해서 가장 밑에 있는 렌더링을 열어가지고 가장 아래에 있는 모션 블러 이걸 열으신 후에 컴프 세팅을 갖다가 ON으로 바꿔주시게 되면은 잔상이 남는 영상이 되기 때문에 좀 더 자연스럽습니다. 아까 이제 제가 처음 설명드렸죠. 내가 만일에 지금보다 낙엽이 많이 떨어지게 하고 싶다 그러면은 파티클 이제 숫자 갖다 이제 12등 갖다가 15나 이런 식으로 바꿔주시게 되면은 아까보다 이렇게 많이 떨어진다고 제가 말씀드렸고요. 바닥에 쌓이는 부분 지금보다 양을 갖다가 많게 하겠다 작게 하겠다 하는 부분은 제가 아까 말한 이 수명이라 그랬죠. 10초 라이프 10초인데 5초로 주게 되면요, 이 쌓이는 양이 많이 줄어듭니다. 기본적으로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우리가 이제 파티클을 갖다가 이용해서 낙엽이 지금 이렇게 바닥에 쌓이는 영상 이런 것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원래 용도와 좀 다르게 하다 보니까 제한된 부분이 좀 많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 좀 감안해 가지고 영상을 만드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어느 분이 저한테 질문을 해 주셨어요. 어떤 질문 하시냐 그러면 눈이 쌓이는 영상을 만들면 어떻게 합니까? 라고 질문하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그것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제 배경이 있으니까 배경을 지우겠습니다. 배경을 지우시고요. 이제 우리가 프로젝트 탭에서 제가 이미지 하나 불러올게요. 눈 이미지 하나 불러오겠습니다. 자, 밑에 갖다 놓겠습니다. 이게 눈이 쌓여야 되겠지요. 아까 우리가 파티클 설정했어요. 자, 파티클 설정에서 보시면은 이다 텍스처에다가 낙엽을 설정해 놨지요. None으로 설정하면 됩니다. 자, none으로 설정하시고요. 이제 파티클 타입을 갖다가 아까 저기 우리가 스프라이트에 있었는데 이걸 갖다가 다시 처음처럼 돌려주세요. 자, 그렇게 되시면은 이렇게 눈이 내려온 모습이 됩니다. 그렇게 되면 설정 부분이 다소 달라지기 때문에 사이즈라든가 이걸 다 조정 다시 해야 되는데, 사이즈를 조금 더 작게 만들고요. 이렇게요.
플레이 해보면은 이런 식으로 지금 눈이 떨어지는 부분이죠. 이런 눈이 개수가 좀 작다 싶으시면은 아까 제가 말씀드린 이 개수를 갖다가 좀 많이 해주시면 이렇게 좀 눈이 많이 떨어집니다. 근데 이제 이렇게 해주시게 되면 로테이션 부분이 먹지 않습니다. 아까 이쪽에서 로테이션 부분이 있었잖아요. 근데 이제 로테이션이 지금 이제 파티클 쪽에서 없어졌습니다. 활성화되지 않아요. 그래서 로테이션이 죽었잖아요. 그죠? 활성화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좀 자연스럽지는 않습니다. 자, 이렇게 눈이 떨어지는 부분이 있는데, 뭐 여러 가지 옵션에서 색상을 바꿔주고 싶으시면은 색상도 조금 이렇게 바꿔주시고요. 이런 식으로 좀 부자연스럽네요. 아무래도 조금 더 자연스럽게 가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이제 만들면 되고요. 사이즈도 지금 좀 큰 것 같으니까 사이즈를 좀 작게 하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사이즈 14인데요. 조금 더 줄이겠습니다. 14니까 예를 들었을 때 한 8 정도로 이렇게 이제 작게 하면 눈이 실제로 내리는 영상처럼 보이죠? 이렇게 눈이 지금 내리면서 쌓이는 부분이 보일 겁니다. 이렇게 조금 더 자연스럽게 해볼까요? 여기다가 제가 커피 연기라고 전에 제가 옛날에 만들어서 배포해 드렸던 그런 소스를 하나 가져오겠습니다. 이것을 갖다가 자, 끌고 오겠습니다. 끌고 오셔가지고 이 커피 연기는 저 위치가 지금 여기가 오면 되겠죠. 이쪽으로 옮겨 가지고 이런 데 똑같은데, 그죠? 이런 데다 가져다 놓으면은 아마 좀 자연스러울 것입니다. 플레이 해보시면은 이렇게 이제 굴뚝에서 이렇게 연기가 나는 형태가 되겠지요. 필요하면 투명도라든가 이런 것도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이제 눈이 내리면서 쌓이는 부분이 생기고, 거기에 대해 가지고 여러 가지 옵션을 줘가지고 이런 식으로 영상을 만들 수가 있다. 이렇게 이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원래는 저 바운스라는 부분 자체가 이런 용도 사용하는 건 아닌데, 제가 영상에 사용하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조금 변형을 줘가지고 만들어 보았습니다. 그래서 아마 제작해서 사용해 보시면은 다소 많은 제약을 느끼실 거예요. 그래도 이렇게 해볼 수 있다는 데 대해서 어떤 만족감을 가지고 영상을 갖다가 강의를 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